90%의 두려움과 10%의 설레임 정도 가지고 있는데 관객 여러분들 같이 만나다 보면 그 10%의 설레임이 100%가 되지 않을까. 근데 국내에서 초연되는 거고 많은 기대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작품이었는데 무대에 올라가서 정신없이 끝난 다음에 커튼콜을 나왔을 때 전 처음이었거든요. 그런 경험이. 다 기립박수를 쳐주시면서 관객분들의 그 표정들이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 그런 기억으로 있습니다. 모든 장면이 다 힘들죠. 모든 장면이 다 주옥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지킬앤하이드라는 작품을 놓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아직 찾을 게 너무 많고 저는 항상 지킬에 있어서 능력 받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선택을 했을 때도 세 번이나 거절했던 작품이고 이번에는 전에 못 느꼈던 감정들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다. 마치 보물찾기 하듯이 이 지킬앤하이드라는 작품 속에는 그 도전할 만한 가치를 주는 작품인 것 같아요. 여러 번 계속 반복을 하더라도 그래도 아직 찾지 못한 것들이 너무 넘쳐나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그런 귀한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지 않을까. 기존에 하셨던 배우분들에게서는 어떤 유경험자의 그 연륜과 어떤 내공이 있었다면 이번에 새로 합류하신 분들께는 그 공기 자체를 좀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고요. 저 역시도 좋은 호흡과 더 좋은 연기로 어떻게 작품이 만들어지고 장면들이 만들어질지 아주 기대가 큽니다. 제가 지킬앤하이드를 다시 결정하게 된 이유 속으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. 정말 솔직한 심정으로는 전 앵콜 공연을 너무 많이 했어서 걱정도 많이 했었거든요. 저를 혹시나 지겨워하실까 봐. 근데 얼마 전에 그 캐스팅 공지가 나가고 어떤 분이 고맙다는 글을 쓰셨어요. 10년 동안 한 번도 볼 수가 없었다고. 이번에는 꼭 보고 싶다고. 기다려주신 많은 팬들을 위해서라도 더 또 치밀하게 준비하고 더 나아진 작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